안녕하세요. 모모 댄스 스포츠 티비의 모모입니다. 왈츠를 배우다 보면 스스로에게 아쉬운 것도 있고 또 상대방에게 많은 잔소리를 듣기도 합니다. 예를 들면, 나는 왜 움직임이 매끄럽지 않고 기우뚱거리지? 왜 자꾸 상대방의 발에 걸리지? 똑바로 서 있지 못하고 흔들릴까? 스텝은 왜 이리 급하게 나가지? 파트너로부터는 또 이런 잔소리를 듣습니다. 왜 당기세요? 왜 밀어붙이세요? 미세요. 머리 좀 그만 돌아오세요. 한두 가지가 아니죠. 이 중 상당 부분이 밸런스, 즉 균형 잡기가 잘 안 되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. 춤을 추면서 균형을 잘 잡는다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. 가만히 서 있는 것도 쉽지 않은 노릇인데 계속 속도감 있게 움직이면서 중심과 균형을 잘 잡기란 모든 운동 스포츠에서 중요한 능력 가운데 하나입니다. 균형을 잘 잡는다는 것은 춤을 추면서 상대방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혼자서 잘 서 있는다는 것입니다. 더 나아가서 안정된 내 균형으로 상대방의 균형 잡기까지 도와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혼자 잘 서 있을 수 있을까요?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을 이룰 수 있을까요? 이는 균형 감각이 필요하다기보다 균형을 잡아줄 힘, 즉 근력이 필요한 것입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훈련하세요. 앞뒤로 흔들 흔들. 이때 몸의 하중은 뒤꿈치와 앞꿈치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. 이를 제자리에서 하는 weight change, shift, 즉 체중 이동이라고 합니다. 첫째, 스텝이 없는 상태에서 균형 잡기입니다. 제자리에서 버티컬, 즉 수직으로 잘 서 있을 수 있는 균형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. 스텝이 없어도 몸의 움직임은 앞뒤로 미세하게 발생하는데 이때 앞뒤로 넘어지지 않고 버틸 수 있어야 합니다. 밸런스 잡기와 체중 이동 연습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연습입니다. 실제로 전후진 스텝을 할 때 스텝을 나가기 전 제자리에서 해야 하는 준비 과정에서 꼭 필요한 테크닉이기도 합니다.
앞으로 갈 때 갑자기 가지 말고 제자리에서 체중을 뒤꿈치에서 앞꿈치로 옮겨 놓은 다음에 앞으로 발을 내딛고, 뒤로 갈 때도 갑자기 가지 말고 앞꿈치에서 뒤꿈치로 제자리 체중 이동을 한 다음에 뒤로 갈 발을 내디드셔야 합니다. 그래야 움직임이 자연스럽고 상대방에게 무리를 주지 않게 됩니다. 즉, 움직임 이전에, 스텝을 내딛기 이전에 예비 동작을 하는 것이고, 자동차에서 급발진을 하지 않고 서서히 일 단계에서부터 주행을 시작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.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을 위한 균형 잡기 두 번째는 스텝을 하는 과정에서 하체의 균형 잡기입니다. 스텝을 하는 과정에서는 두 다리가 끊임없이 벌어졌다 모았다를 반복합니다. 이 과정에서 균형을 잡기가 어려운데요. 이 과정에서 필요한 것이 우선 하체의 튼실한 근력입니다. 하체 근력 중에서도 허벅지 안쪽에 있는 내전근이 강해야 합니다. 튼실한 내전근을 만들 수 있는 운동 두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이 운동은 다리를 적당히 벌린 상태에서 두 다리를 모아주면서 상체를 끌어올리는 운동입니다. 처음엔 간격을 다소 좁게 했다가 점점 넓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운동은 스쿼트 자세에서 좌우로 이동하면서 내전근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. 한쪽 다리 끝을 쭉 펴고 좌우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. 상체의 두 센터인 배꼽 부위와 명치 부위, 즉 내 몸의 센터가 새로 내딛는 다리 위로 다 올라오기 전에는 다리를 모으지 마세요. 스텝을 진행하고 센터가 다리 위로 충분히 올라오면 그때 두 다리를 자연스럽게 모아주세요.
그래야 앞뒤로 진행하면서 넘어지지 않고 새로 내딛는 스텝까지 안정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. 그렇지 않고 상체와 발이 같이 이동하면 동작이 가벼워 보이고 제어가 되지 않습니다. 전진할 때는 뒷다리를, 그리고 후진할 때는 앞다리를 균형 잡기 위한 도구로 활용하세요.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을 위한 세 번째는 움직이면서 상체 균형 잡기입니다. 왈츠는 계속 속도감 있는 전진과 후진, 상승과 하강을 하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없다면 그 속도의 균형을 잡기가 어렵습니다. 무빙의 브레이크는 바로 진행 방향 반대쪽 어깨와 팔꿈치입니다. 즉, 숄더 리드가 필요합니다. Rise하는, 즉 상승하는 과정에서 진행하는 반대쪽 어깨와 팔꿈치를 스트레칭하면서 늘려줍니다. 물론 실제로 이렇게 팔을 펼치지는 않지만 펼치는 느낌을 내 몸속에 가지면서 몸을 스트레칭 해줍니다. 그 제어가 없다면 계속 한쪽으로 쏟아지거나 넘어지거나 하게 됩니다. 이렇게 반대쪽 스트레칭을 통해서 그 속도를 제어해주면 안정적으로 상승 속에서 하강 속에서 균형을 잡을 수 있습니다. 내 몸에 의식적으로 반대쪽 에너지를 스트레칭 한다고 상상을 하고 상승과 하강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을 가져보십시오. 이상 흔들리지 않는 편안한 무빙을 하기 위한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첫 번째로 제자리 균형 훈련, 두 번째 하체 강화를 통한 하체 균형 훈련, 그리고 팁.
그리고 끝으로 상체 스트레칭을 통한 상체 균형 훈련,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이 훈련들을 통해서 그리고 이 테크닉적인 기술들을 통해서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편안한 왈츠를 즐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